세븐
세븐틴! 안녕하세요, 세븐틴입니다.
반한 적?
이건 또 하나의 자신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맞아요. 저도 보면서 막 와 진짜 멋있네 이런 건 아닌데
저는 원래 스스로 막 자기를 칭찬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오글거려해가지고
<laughs>
잘생겼네. 약간 가끔씩 그렇게 느낄 때가 있잖아요.
네.
저는 그런 것 같아요.
아이브로 바꾸고 싶네요. 복면가왕 무대 보면 잘했구나. 이거 다
각각 다 센터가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.
12명은 이쪽을 보고 춤추는데 혼자 저쪽 보고 춤추고.
근데 그때 디노가 딱 센터 자리였었거든요.
저도 디노 때문에 헷갈려서 저는 뒤를 보고.
제가 제 스스로가 만족할 수 있는 10년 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해요.
제가 원래 수염이 잘 안 나는데 10년 뒤에는 좀 나지 않을까?
나지 않을까?
10년 뒤면 약간 좀 더 젊어질 것 같아요.
여전히 가수를 하고 있을까요?
아, 당연하죠, 당연하죠.
당연히 하고 싶죠.
가야죠.
가야죠, 가야죠.
질투심?
저는 성격이 약간 나는 나다 느낌이라.
나는 너고 너도 너니까 너 알아서 잘 한다 해라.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.
아니, 저라고 말 안 해도 돼요.
아, 저 당신한테 관심 없어요. 저도 약간 나는 나야.
버논이한테 맨날
맞아, 걔 너무 부러워. 네.
장점들을 보면 참 이게 부러움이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
네.
질투심보단 부러움.
저도 뭐 멤버들 보면서 되게 한 명씩 한 명 다 잘하는 게 있으니까.
외국인 멤버들 빼고 다 가족이 한국에 있으니까 그런 점이 좀 부러웠던 것 같아요.
어? 없어. 디노 없어. 있었어요, 내가. 너의 역사를 봤어.
만세 핑키가이.
만세 핑키.
만세.
교회에서 수련회를 갔었는데 그 사진이 떠오르더라고요. 하, 이 사진 언제 없어질까?
그 무리에 있던 그 친구들의 이름.
아, 기억에서 지워버렸어요.
저는 연습생 처음 들어왔을 때 호피 바지를 입고 검은색 나시를 입고 조끼 패딩을 입고 이렇게.
네. 맞아요.
오, 그때보단 어려진 것 같다.
그치, 그치. 그때보다 내가 말한 거예요.
일리가 있었어.
일리가. 그때가 한창 학생인데 교복이 안 어울리는. <laughs> 진짜로.
네.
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. 세븐틴.
세븐틴! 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
또 봐요.
안녕.
싱글즈.